이 키 포즈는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아셔야지 애니메이션을 하죠. 안녕하세요, 이남국입니다. 자, 지난 비디오에서 제가 포즈를 강조했습니다. 네, 포즈 무지하게 중요하다고, 포즈가 제대로 안 되면 작품은 망한다 라고 얘기 드렸죠. 그런데 포즈가, 그 중요한 포즈가 보여야 되는데 학생분들 작품 보면 포즈가 보이질 않아요. 이거 뭐야 이게? 포즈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 중요하게 만든 포즈가 잘 안 보여요. 자, 어떤 경우냐면 아주 심한 경우가, 자, 지금 이, 이런 경우인데요.
네, 잠시 광고 타임 들어가겠습니다. 자, 제가 실시간으로 온라인 애니메이션 포트폴리오 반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수시로 학생들을 모집하고요. 아, 실시간 피드백을 드리고요. 파일을 받아서 바로 수정해드리고, 이런 그 수정되는 내용들은 다 녹화해서 어떤 차이로 애니메이션이 바뀌었는지 명백하게 네, 강의에서 보여드립니다.
네, 이렇게 포즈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친구를 어, 윈도우의 애니메이션 에디터, 그래프 에디터에서 모든 컨트롤러들을 다 선택을 하고요. 자, step tangent로 한번 만들어 보죠. 자, 이렇게 step tangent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rewind에서 재생을 해보면, 아하, 이제 포즈가 보이죠? 네, 포즈가 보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포즈는 보여야죠. 안 보이면 안 되죠. <laughs> 힘들게 만들어 놓고 포즈가 안 보이면 안 되죠. 자, 어, 지금 저는요, 이 step tangent를 쓰고 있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이런 어, step tangent로 명확하게 아주 러프하게 이 블로킹을 진행을 할 때 명확한 포즈를 보여주고, 이 명확한 포즈가 얼마 정도나 보일지는 신경 안 써요. 감독한테 러프한 포즈를 보여달라고 한다면 보여준다고 하더라도 절대 신경 안 씁니다. 어느 정도나 이 명확한 포즈를 보여줄지, 그러니까 홀드라고 하는데 그 홀드를 보여줄지 신경 안 써. 신경 안 씁니다. 왜? 나는 지금 감독 당신한테 이 포즈만 보여주고 싶은 거지, 이 포즈가 얼마 정도 유지될지, 그리고 포즈와 포즈 사이 속도가 얼마나 될지 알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보여주고 싶지 않아요. 거기는 나는 아직 생각 안 해봤어. 이것만 봐. 그래서, 그래서 많은 애니메이션 프로, progress, 그러니까 프로세스를 보면 이렇게 이, 이 step tangent를 사용을 합니다. 물론 그것뿐만이 아니라 더 다양한 이유들이 있습니다. 아, 심지어는 이, 이 예를 들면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지금 진행이 됐을 때 이 친구를 살짝 더 움직이면, 이거는 이제, 예, 예를 들면 이렇게 살짝 더 움직이면 해서 키를 넣어주면, 네, 요렇게 보이겠죠. 그래서 요런 것들이 이 포즈의, 아, 이, 이 무빙 홀드를 이 블로킹에, 예, 어, 그러니까 블로킹에 표현하는 건데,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나는 이런 그 홀드를 어, 그 멋지게 만들기 힘들어. 그러면 다음 단계로, 다음 단계로 이렇게, 예, 신경 쓰지 마시고, 그러니까 나는 포즈만 보여주고 싶어 한 다음에 다음 단계로 필요한 상황이 된다면, 자, 이제는 홀드 영역을 지정을 해주세요. 자, 지금 윈도우의 애니메이션 에디터, 그래프 에디터에서 여전히 전부 컨트롤러를 선택을 해서 여기 select set member를 누르면 되죠. 자, 얘를요, 지금 제가 이 스텝 탄젠트로 만든 상태에서 자, 여러분들한테만 보여주겠습니다. 자, rewind에서 재생해 보면,
싫어요. 너무 예쁜 사람 옆엔 앉지 않는 게 제 철칙이라.
자, 그러면 이 친구를, 자, 제가 이렇게 스텝 탄젠트로 만들었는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또, 아, 그러면 맨날 스텝 탄젠트로만 만들어야 되느냐? 아닙니다. 오토로 만들어 놓건 뭐를 하건, 네, 어, 여러분들이 스텝 탄젠트를 만드는 이유는 여러분들 스스로 혹은 감독에게 이게 지금 내가 당신한테 보여주는 포즈야. 그러니까 승인해줘, 오케이 해줘. 네, 하는 거죠. 그런 목적입니다. 자기 스스로에게도 마찬가지고요.
싫어요.
자, 그러면 여기가 지금 여기 부분이, 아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어, 사운드를 좀 끄죠.
싫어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애니메이션 되는 구간이고요. 속도가 되겠죠. 이건 spacing이 아니에요. 속도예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홀드 기간입니다. 완벽하게 홀드하고 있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완벽하게 홀드하는 기간을 이제 만들었어요. 물론 이렇게 홀드 없이 이렇게, 예, 어, 우리가 이 요 디테일 안에서 이런 모습을 만들기도 합니다. 사실 재미있는 건 요 부분을 싹 다 제거하고 나면, 그러면 사실 여기도 홀드라고 볼 수 있어요. 물론 머리가 살짝 움직이긴 하는데 여기 부분도 우리가 홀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스튜디오에서 많이들 홀드 혹은 무빙 홀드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 부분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정체성, 그러니까 이 포즈를 강조하는 거지 새로운 애니메이션이 아니에요. 여기서 디테일을 보여주는 거지 이 포즈는, 이 포즈의 상태는 여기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뭘 생각할까? 뭐 무슨 말을 할까? 그렇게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냥 이 친구는 이 포즈, 이 홀드된 이 포즈의 정체성을 강조하는 거지 새로운 애니메이션이 아니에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요거까지 만들어 놓고 요거까지 만들어 놓고 그 디테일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서 시간을 많이 보내죠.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아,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이 실제로 우리가 그 아주 유명한 애니메이션들, 뭐 디즈니나 이런 애니메이션들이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 한번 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네, 어, 호텔 트랜실베니아, 이거는 이제 몬스터 호텔이죠. 자, 이 애니메이션을 보면 여기는 제가 방금 말했던 완벽한 hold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애니메이션은 아주 고급이고 비싼 돈이 <laughs> 많이 들어간 애니메이션이죠. 네, 아, 일류 애니메이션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아주 명백한 완전히 고정된 hold를 사용을 합니다. 한번 재생해 볼까요?
And I know what it is.
이 친구 보세요.
Uh,
완벽하게 고, 고정되어 있죠. 이 친구도 완벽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
really?
You're stressed out from working too hard.
자,
Oh!
자 완벽하게 고정되어 있고요. 포즈에서 또 포즈로 가고요.
Okay.
완벽하게 고정되어 있고요.
Yes, you got me. Yeah.
완벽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 아하, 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요런 모습이, 아까 제가 여기서 손을 왔다 갔다 흔드는 이 모습이 이 정체성을 망가뜨리지 않는 것처럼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이 아저씨가 손을 이렇게 흔들더라도, 자, 뒤로 좀 가볼까요? 손을 이렇게 흔들더라도 이 정체성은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겁니다.
You got me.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중요한 포즈고요. 우리가 키 포즈라고 하죠. 물론 키 포즈하고 키 애니메이션 키와는 다르죠. 그러니까 이건 keyframe이 여기 들어가는 거지 이 키 포즈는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아셔야지 애니메이션을 하죠. 그냥 그냥 제가 지난 비디오에서도 정말 정말 강조해서 얘기를 했지만 어디서 그냥 어 뭐 미국이나 뭐 해외, 특히나 미국 애니메이션들 포트폴리오들 그대로 갖다 따라하거나 심지어는 일레븐 세컨 클럽에 있는 대사들을 <laughs> 그대로 따라해서 애니메이션 포트폴리오라고 만들어서 내놓습니다. 그럼 그럴듯해 보여요. 왜냐하면 사실 얼굴 표정이라든지 대사 자체가 좋기 때문에, 애니메이션이 좋은 게 아니라 그러니까 대사 자체가 흥미롭기 때문에 긴장감도 있고 뭐 서스펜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제발 부탁입니다. 제발 그러지 마세요. 자, 애니메이션 스튜디오에서 그런 거 바라지 않습니다. 네. 자, 여기는 완벽한 hold예요. 그러면 자, 여기 보죠. 예, 루카, 이제 제가 지금 어, 개봉을 어, 한 애니메이션 같은데, 예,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여러분들 보고가, 어, 보시지 못할 것 같아요. 자, 잠깐 보면, 자, 이 친구가 이 포즈가 지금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This.
네, 보시죠. 숨을 참는데, 자, 다시 한번 볼까요?
Everything good is above the surface.
네.
Walking.
자, 요 부분을 한번 같이 이렇게, 자, 이, 이 포즈인데, 이 포즈가 꽤 오랫동안 한 여섯 프레임, 일곱 프레임 정도, 예, 유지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유지되지만 그 포즈는 여기 아까 그 펜실바니, 어, 그, 그 호텔, 몬스터 호텔처럼 그냥 완전히 고정된 게 아니라 관객들이 보기에 중요한 포즈라는 걸 전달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자연스럽게 숨 쉬는 캐릭터니까 자연스럽게 유지가 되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숨 쉬고 그 포즈가 명확하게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분명히 보셨을 거예요. 그러면 다른 애니메이션은요? 네, 모든 애니메이션이 다 그렇습니다. 여기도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봤던 애니메이션 같은데,
Whoa, ladies, I can explain.
자, 자 여기도 보면요.
Explain.
자, 네, C 뭐 하죠?
See, um, I I'm a...
거기도 hold가 돼 있죠?
I'm a princess.
여기도 I'm a princess too 할 때 이 자기 자신을 표현한 이것도 hold가 돼 있습니다. 다만 이건 우리가 moving hold라고 합니다. 사실 이 moving hold도 우리가 이제 사실 이런 hold나 moving hold는 투디 애니메이션의 이론에서 온 거지만 moving hold조차도 뭐 사실 우리가 투디 애니메이션의 이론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애니메이션 이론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자, 이런 디즈니나 이런 친구들도 다 그 이론들 기본적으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진행을 합니다.
Princess too. Wait, what?
네, Princess too 할 때도 한쪽 손을 내 보일 때도 튕깁니다. 이걸 이제 쿠션이라고 하는데 이 쿠션도 moving hold의 한 형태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런 것들, 이런, 이런 여기 지금 보시면 이 key pose가 굉장히 명확하고 이 숨 쉬면서 이 포즈를 계속 유지를 합니다.
What? Yeah.
이렇게 what 할 때도 이 포즈를 계속 유지하죠. 아마도 스토리보드 작가, 그러니까 디렉터가 같이 작업하는 스토리보드 작가, 콘티 작가는 이 포즈를 굉장히 중요하게 그려놨을 겁니다. 자, 제가 작업했던 이, 이 마다가스카 펭귄도 마찬가지예요.
They have pandas and hippos and lovely house of reptiles.
보시면 네, 이 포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포즈를 moving hold로 혹은 완벽한 hold로 유지를 합니다. 이 마다가스카 펭귄 같은 경우에는 완벽한 hold로 또 유지를 하죠. 네. 자, 그래서 여러 작품들을 보면 여러분들이 이 애니메이션을 분석하다 보면 도대체 뭔지 계속해서 움직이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거기에는 hold 그리고 moving hold가 관객들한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열심히 만든 그 포즈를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누군가에게. 그러려면 최소한의 멈춤 기간, 그러니까 그 포즈가 잘 보여줄 수 있는 기간이 필요한데, 그걸 우리가 멈춤이라고 얘기하고요. 예, 특히나 미국 친구들이 hold나 moving hold라고 표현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존재한다라는 걸 명확히 인지하고 인지하고 애니메이션을 하셔야 됩니다. 자, 기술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제가 하나 팁을 드리면 이런 애니메이션을 처음 시작해서 예를 들면 어, 포즈 어, 라이브러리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포즈를 만들 때 만들어 놓고 어, key pose를 찍어 나갈 때, 자, 그래프 에디터에서 여기 보시면 네, in out이 예를 들면 여기 어, 예, stepped라고 있는데 이렇게 stepped를 놓고요. 이쪽에 뭐 linear로 놓, 어, 리, 예, 저 flat으로 놓고 이렇게 놓게 되면 네, 물론 여기 flat을 또 안, 꼭 안 넣어도 돼요. 어, 이렇게 놓고 진행을 하면 이 step tangent를 여러분들이 애니메이션을 찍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애니메이션에서 keyframe을 찍을 때 이렇게 네, 이, 이 탄젠트가 flat이라든지 stepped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나는 어느 정도나 이 포즈를 관객에게 보여주고 싶어, 그걸 감독한테 혹은 내 스스로 검증하고 싶어 할 때 그 포즈를 네, 어, 여러분들이 스텝 탄젠트로 바로바로 찍어서 확인할 수가 있겠죠. 네, 어, <laughs> 제발 애니메이션을 진행을 할 때 이런 것들을 인지하시고 어, 또 가르치시는 분들도 이런 것들을 꼭 가르쳐 주시겠죠. 네, 저는 지금까지 이남국이었습니다.